한 달에 한 번 안마를 받으러 갑니다. 그는 손끝으로 나를 이해합니다. 나는 중학생 아들을 둔 42살 주부다. 결혼한 지는 어느덧 15년. 남편과는 오래된 동료 같기도 하고 집을 같이 쓰는 룸메이트 같다. 대화는 끊긴 지 오래다. 아침엔 눈도 안 마주치고 저녁엔 각자 스마트폰만 본다. 같은 침대에서 자지만 이불은 다르다. 가끔 이게 정말 부부가 맞나 싶을 때가 있다. 하지만 그런 감정도 자주 들진 않는다. 이젠 그냥 익숙하다. 살아야 하니까. 아이도 있으니까. 그런 이유로 하루하루를 넘긴다. 어느 날 허리가 끊어질 듯이 아팠다. 청소기를 들다 삐끗한 것 같았다. 병원은 싫고 진통제도 별로 효과가 없었다. 인터넷을 뒤지다 동네에 생긴 마사지 가게를 알게 됐다. 후기가 괜찮길래 예약을 넣었다. 그날 오후 아이는 학원에 가 있고 남편은 출장 중이었다. 혼자 점심을 대충 먹고 조용히 그곳으로 향했다. 가게 문을 열자 은은한 허브향이 코끝을 스쳤다. 카운터 뒤에는 조용히 서 있는 남자가 있었다. 검정 티셔츠에 깔끔한 머리. 웃지도 않았고 무뚝뚝하지도 않았다. 그저 차분한 사람. 어서 오세요. 예약자 성함이? 목소리가 낮고 편안했다. 나는 이름을 말하고 안내에 따라 방으로 들어갔다. 불편하신 곳 있으세요? 허리요. 좀 많이 뭉쳤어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고 조용히 내 옆에 섰다. 마사지가 시작됐다. 처음엔 낯설고 불편했다. 남자 손이 내 몸을 누른다는 게 어색했다. 하지만 몇 분 지나지 않아 그 느낌이 달라졌다. 그의 손은 묵직하면서도 섬세했다. 힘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어디가 아픈지 알고 있다는 듯 정확하게 눌렀다. 처음 받은 손길인데 익숙한 것처럼 편안했다. 나는 눈을 감았다. 묘하게 따뜻한 느낌이 들었다. 손끝에서 전해지는 온기, 말 없는 위로. 마사지가 끝난 뒤 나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수고하셨어요. 그가 먼저 말을 건넸다. 나는 간단히 인사하고 나왔다. 집에 돌아가는 길. 왠지 모르게 마음이 조용해졌다. 그 후로 나는 한 달에 한 번씩 그곳을 찾았다. 처음엔 아픈 허리 때문이었다. 근데 점점 그 남자의 손길이 그리워졌다. 그는 여전히 말이 없었다. 기껏해야 괜찮으셨어요? 정도. 하지만 나는 그 침묵이 좋았다. 질문도 관심도 기대도 없던 사람. 나는 점점 그 시간만 기다리게 됐다. 한 달에 한 번. 아무도 모르는 짧은 해방. 남편에게는 말하지 않았다. 말해도 믿지 않을 테니까. 그저 마트 다녀온다고 하고 다녀왔다. 그날은 평소보다 늦은 시간에 예약했다. 아이 학원 끝나고 데려다주고 남편도 저녁 모임이 있다고 했어. 나 혼자 저녁을 먹고 천천히 발걸음을 옮겼다. 밖엔 가을비가 내리고 있었다. 조용히 스며드는 빗소리, 어쩐지 마음이 이상하게 차분했다. 문을 열자 그가 조용히 고개를 들었다. 우리 둘만 있는 조용한 공간. 오늘은 괜찮으셨어요? 그날은 그가 먼저 인사를 건넸다. 낯설었지만 반가운 말이었다. 나는 고개만 끄덕였다. 방 안은 늘 같았다. 조용한 음악, 어두운 조명, 따뜻한 이불. 그의 손이 다시 내 어깨를 눌렀다. 오늘은 이상하게 느껴졌다. 손끝이 예전보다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오래 머무르는 느낌. 내 몸도 마음도 그걸 알고 있었다. 나는 눈을 감았다. 머릿속은 텅 비었고 심장은 이상하게 조용히 뛰었다. 마사지가 끝나고 그가 조용히 말했다. 오늘은 바쁘지 않으시면 차 한 잔 드시고 가실래요? 나는 멈칫했다. 하지만 금세 고개를 끄덕였다. 이유는 묻지 말자고 생각했다. 그와 마주 앉은 건 처음이었다. 작은 탕비실, 좁은 공간, 조용한 숨소리만 들렸다. 요즘 많이 힘드신 것 같아서요. 그가 먼저 말을 꺼냈다. 나는 잠깐 멍하니 그를 쳐다봤다. 그리고 피식 웃었다. 많이 티나요? 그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그냥 느껴져요. 그 말에 갑자기 눈물이 날 것 같았다. 누구도 내 감정을 그렇게 말해준 적이 없었다. 나는 말없이 컵을 들었다. 그날 밤 나는 집으로 바로 가지 않았다. 그와 함께 그 방으로 다시 돌아왔다. 말없이 마주 서 있었다. 그는 내 손을 살짝 잡았다. 나는 뿌리치지 않았다. 조명이 꺼지고 방 안엔 숨소리만 남았다. 처음이었다. 누군가와 이렇게 가까워진 게, 그리고 이렇게 조용했던 게 욕망이 아니었다. 오래 참아왔던 작은 온기를 나눈 느낌. 그는 조심스러웠고 나는 담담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어디까지 가는 건지 그 순간엔 중요하지 않았다. 우린 서로 말없이 안았다. 긴장도 후회도 없었다. 그냥 조용히, 아주 조용히 스쳐갔다. 새벽이 되기 전에 나는 나왔다. 그는 말없이 배웅했다. 인사도 약속도 없었다. 집에 도착하니 남편은 코를 골고 있었고 아이 방에선 게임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다. 모든 게 어제처럼 평소처럼 아무 일 없던 날처럼 흘러갔다. 그런데 나는 조금 달라져 있었다. 다음 날 나는 평소처럼 아침을 차렸다. 남편은 식탁에 앉아 신문을 보고 있었고 나는 말없이 밥을 퍼 담았다. 오늘은 뭐해? 남편이 물었다. 마트 좀 들르고 이불 빨래 좀 하려고. 그는 고개만 끄덕였다. 우린 다시 각자의 하루를 시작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날 이후로도 나는 또 한 달을 기다렸다. 처음엔 안 가려고 했다. 그날 밤은 내게 너무 특별해서 그 이후가 어색할 것 같았다. 하지만 몸도 다시 아파왔고 무엇보다 그 사람이 보고 싶었다. 그의 손, 그 말 없는 배려, 그 방 안의 공기. 나는 다시 예약을 했다. 익숙한 번호로.
그런데 그날 가게 문이 닫혀 있었다. 임시 휴. 조그만 종이 한 장이 붙어 있었다. 이상했다. 예약 확인도 했는데 다음 날도 그 다음 주도 그 문은 열리지 않았다. 전화를 해도 신호만 가고 받지 않았다. 나는 몇 번 더 시도하다 그만두었다. 그는 사라졌다. 아무 말도 없이. 나는 한동안 멍하게 보냈다. 별말도 별일도 없이. 그저 공기 하나 빠진 듯한 마음으로. 다른 데서 마사지를 받을까도 했지만 가지 않았다. 아니, 못했다. 어느 누구도 그 사람 같을 수 없을 것 같았다. 남편은 여전히 똑같았다. 아이도 집도 일상도 전부 그대로인데 나만 조금씩 변해 있었다. 한 달, 두 달, 세 달이 흘렀다. 그는 나타나지 않았다. 가게는 결국 문을 닫았다. 어느 날 지나가던 길에 그 앞을 바라보다 문득 알게 됐다. 그날 밤은 그에게도 마지막이었구나. 그는 잡지 않았다. 기다리지도 않았다. 연락하지도 않았다. 그게 서운하면서도 어쩌면 다행이었다. 그 한 번으로 우린 서로를 기억할 수 있었고 그 이상으로 흐려지지 않았으니까. 지금도 가끔 허리가 뻐근할 때면 그 손길이 생각난다. 부드럽지만 정확했던 그 손끝의 느낌. 말은 없었지만 그 손 하나로 내 몸도 마음도 읽어주던 사람. 그때의 방, 그날의 공기, 그의 눈빛이 아주 가끔 문득 떠오른다. 남편은 여전히 성실하다. 아이도 잘 자란다. 우리 가족은 평범하다. 겉으로 보면 아무 문제 없다. 그렇지만 나는 가끔 스스로에게 묻는다. 그날 밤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어땠을까? 모르겠다. 다만 확실한 건 그날 이후 나는 다시 누군가에게 여자였다는 감각을 되찾았다는 것이다.
그게 나를 조금은 버티게 만들었다. 그 사람은 내 삶에 오래 머물진 않았다. 단 한 번이었지만 내가 잊지 못할 만큼의 여운을 남겼다. 그리고 그 이후로 나는 다시는 안마를 받지 않았다. 허리가 아파도 그 기억을 흐리기 싫었다. 그 사람과의 마지막 기억은 조용했고 따뜻했고 무엇보다 아름다웠다. 그가 사라진 이후 나는 다시 평범한 주부로 돌아왔다. 가끔 외롭고 가끔 허전해도 그날을 떠올리며 잠시 미소 지을 수 있다면 그걸로 괜찮다. 우린 사랑하지 않았다. 그저 서로의 텅 빈 부분을 조용히 다독여 주었다. 그리고 사라졌다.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다만 가끔은 그립다.